현금 1억짜리 떴다고요?
분명 대장님에게 할 거예요.
와! 세계 최초 씨부레! 그랑웨폰 SSR 뜬 거 방금 전에 그거잖아. 이거잖아.
저는 초심을 잃지 않는 법.
사실 저도 오늘 이걸 처음 하는 거라서 세상에 이렇게 세 개의 캐릭터를 갈길 수가 있어.
숨어봐.
여러분 이렇게 마우스로도 움직일 수 있고 키보드로도 움직일 수 있어요.
그동안 쌓은 업적을 확인해 보시겠어요?
예? 1일 main quest clear. 여기까지 갈겨야 되나봐. 10까지. 일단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
조이야. 대장, 월정석은 왜 밤에 캐야 하는 거야?
아니 그래픽 오진다 근데.
<laughs> 월정석은 밤에만 빛나기 때문이란다.
큐이, 근위 대장님께 예의를 갖춰야지.
왜랑?
저 녀석 아주 커엽네. 무서워. 헉!
내 말 믿음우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오늘 미모 레전드네요.
고맙습니다. 살려줘! 도망가! 헤카림. 이 녀석 꽤나 강력하군. 도망가!
너는 누구냐?
도망가. 이거 일단 다 볼게. 내용은 알아야 되니까. 깨어난 브로치.
홍성임씨 대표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우리는 최고의 기사 그랑나이츠를 꿈꾸고 있어.
와, 잠깐 안 했더니 리그오브레전드 많이 바뀌었네.
또 시작이군.
제 이름은 세리아드. 이름 말고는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그거 정말 믿기 힘든 말인데. 정말 아무것도?
여러모로 의심스럽단 말이지.
그만 험한 일을 겪은 사람을 몰아붙이면 쓰나.
방해가 된다면 처리하면 그만.
헉! 잔인해.
제가 아는 거라곤 손에 쥐고 있던 이 브로치와.
브로치?
꽤 고급스러워 보이는걸?
뭔데? 뭔데? 제 곁을 지켜주는 롬밖에 없어요.
오호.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난 롬이라고 해.
설마 그랑소울?
나라도 뭔가 설명해주고 싶지만 나 역시 아무것도 기억이 나질 않아.
이 브로치가 그랑웨폰? 지금껏 본 적 없는 형태인데.
그거야 알아보면 될 일이지. 성목의 관리자 이브님이라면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어서 라그나데아로 복귀하죠.
이브님.
이브님에게 그러면 피오나 갈겨보겠습니다. 컨텐츠 오픈 진행.
도대체 그랑웨폰이 뭔가요?
그랑웨폰이 그랑사가에서 이제 거기에 있는 무기.
보상으로 좋은 그랑웨폰을 얻었네.
무기.
장비부터 장착해볼까?
엉? 뭐야, 나 진짜 개 커여운 아가들을 얻었어. 그랑웨폰. 아가들이랑 같이 싸우는구나.
준비 다 됐다.
왕국군 병사 토니와 대화해야 돼. 여기 있다. 토니.
부상을 입은 모양이군. 괜찮나?
아,
물자 보급로를 확보하려다가 그만. 그런데 당신들은
저희는 기사단입니다. 현재 왕국군 지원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기사분들이셨군요. 그렇다면 저희도 도와주실 수 있겠습니까? 웅덩이 레비가 보급로를 막고 있어 애를 먹고 있거든요.
웅덩이 레비.
물론입니다. 저희에게 맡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 물약 좀 챙겨가세요.
소모품 퀵슬롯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험에서 물약은
예, 가방은 여기 있어요, 여러분.
가방을 열어.
튜토리얼이 굉장히 쉽네요. 물약까지 완료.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서 이렇게 챔피언 바꿀 수 있어요.
자, 가죠.
이 녀석으로 공격해볼까? 파야, 파야, 파야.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메인 퀘스트가 여기 써져 있는데 근데 누르면 또 그냥 지가 알아서 이렇게 가요. 좀 터치하는 중. 퀘스트 완료!
이곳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무무킹을 상대하느라.
무무킹이라면 거대 몬스터잖아.
기사단으로서 그냥 지나칠 수 없어요.
감사합니다.
거대한 몬스터.
아무리 기사단 여러분이라도 만반의 준비가 필요할 겁니다.
만반의 준비가 필요하다. 저 커다란 무무킹 죽여버릴까? 무무킹 개센데? 얘들아 피가 개많아. 보라머리로 가.
너무 늦었잖아.
보라머리로 가서 같이 싸워.
너무
분리 챌린지.
다 보인다고. 앗!
개세다 나. 와! 내가 다 죽인다 씨부레.
왕국군 지원도 어느 정도 마무리됐으니 이제 라그나데아로 복귀해볼까?
꺼고.
여기가 바로 왕도 라그나데아야.
또 시작이군.
그랑나이츠가 난 그냥 세리아드에게.
그래, 그러시겠지.
이상하네.
뭐가? 광장지역이 오픈되었습니다. 저 캐릭 꾸미기도 할 거예요, 이따가. 여기가 성목인 듯?
이브님, 오랜만이에요.
근데 그래픽 쩐다.
어서와요, 기사단 여러분. 월정석 동굴에서 위기에 처한 소녀를 구출했다고 들었어요. 의로운 행동에는 그만한 보상이 따르는 법.
예.
여러분께 여신의 축복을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어? <laughs>
아래로 당겨주세요.
우와!
내 공연을 보러 와줘서 고마워.
오! 그랑웨폰 얻었다!
누구야? 내 휴가를 방해한 사람은?
나마리에 세리아드 거까지.
어머, 잡혀버.
지렸다.
안녕, 작은 사람. 내 이름은 치리야.
시르게 어둠망치.
범상치
무너진
않은
아니드나미다님 5개월 구독
의지.
기운이 느껴져요.
감사합니다.
뭐야, 개많이 주잖아?
할 말이 뭐야? 말해봐.
지렸다.
이야기는 들어줄.
와, <laughs> 이렇게 많은 그랑웨폰은 처음이에요. 아, 참, 이브님, 세리아드에 대해 말인데요.
예.
<laughs> 브로치 형태의 그랑웨폰은 저도 처음이지만 형태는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문제는 세리아드의 기억상실인데 엘리사에게 도움을 받는 건 어떨까요?
아, 왕국민 신원을 관리하는 엘리사라면 감사합니다, 이브님.
싹 다 자동장착?
좋은데?
쪼꼬미들에서 약간 성숙한 사람들로 자동장착 갈겼습니다.
저를 믿어준 내가 좋았다고.
누이까리. 나 캐리 꾸미기로 할 거야. 캐리 꾸미기. 저 룩덕이라서.
거기 뭐?
일단 뷰티샵에서 저는 좀 꾸며볼게요. 이 언니는 점을 찍어야겠어. 와우. 요네 같죠? 요네. 저는 이렇게 피부도 깜장색으로. 개멋져. 와, 결혼하고 싶다, 이 사람이랑. 타요.
외형 변경을 눌러야 됨. 캐릭 선택 말고.
타요다, 타요. 타요다. 타요처럼 꾸며야겠다. 변경. 카드 등급이 높을수록 캐릭터가 더 세요. 그럼 제가 개세게 한번 갈겨볼게요. 여러분, 저는 이벤트 계정이라서 다이아를 엔픽셀에서 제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까지밖에 못 쓰기 때문에 오늘 탕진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소환해서 flex 갈기겠습니다. 싸그리다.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운명이 당신을 이끌어주기를.
전체에 쓸 수 있는 SSR 떴는데요? 현금 1억짜리 떴다고요?
분명 기사님에게 말로 할 거예요.
와! 세계 최초 씨부레!
큰 힘이 느껴져요.
아티팩트 말고 그랑웨폰으로 SSR 뽑아야 된다고요?
운명이 고대의 유물,
확인. 자, 들어가자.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근데 아티팩트네요.
이끌어주기를.
뽑기 개해자 아닌가요, 여러분? 10개 중에 SSR 무조건 하나씩은 있는데?
고대의 유물을 손에 넣으셨군.
넘어져서 꽝 뜬 거라고요?
이럴 수가. 저보다 작은 사람은 처음.
와, 지렸다! 에리아 떴다! 게틀링 샤워. 게틀링건을 뽑아 난사에 씻을 수 없는 댐지를 입힌다. 이거 나온 사람 없어. 밑딘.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새로운 조립자 인식 완료. 경계의 수호자 사마엘.
또 떴죠? 또 떴죠?
조립자 경호 모드에 돌입합니다.
불속성? 말도 안 되게 강해진다고? 또 떴다고? 구라치지 마. 이렇게 해작스럽다고? 구라치지 마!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까비.
운명이 당신을 이끌어주기를.
지펙튼의 까비.
<laughs> 네.
와하!
세상에, 이렇게 귀여운 기사님이라니.
메르테스 떴다.
반가워, 자기. 나는 메르테스. 우리는 운명의 짝이야.
떴다.
오래오래 영원히 함께야.
범인의 적에게 250% 물리댐지. 해방 스킬 330%의 물리댐지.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가보자. 가보자! 또 떴다고? 어? 말이 돼? 아니, 말이 돼? 진짜로?
감히 나를 태양 아래로 불러내다니. 시끄럽게 불러대던 것이 너였는가? 미덥지 못한 얼굴이로구나.
아니, 이 언니 뜬 거 말 되냐고.
예를 갖춰라.
테오도라 뜬 거 말 되냐고. 말 안 되잖아, 진짜. 테오도라로 변신한다고.
어, 제법인데. 장난은 이쯤 해두도록 하지.
너무 세서.
그럼 건투를 빈다고, 애송이들.
너무 세서 그냥 갈겨졌다. 안 되겠다, 너희들.
이번에는 강력한 몬스터가 나타났어. 혼자서 상대하긴 상당히 벅찰 것 같. 전투팀으로 구성된 동료와 함께 싸우고 앞으로도.
뭐야, 너무 세서 그냥 끝났는데요?
라인힐드, 이게 무슨 일이냐?
카르시온, 그자였다. 왜 흑기사가?
잠깐, 그 얘기는 나중에 하지.
칼리치경, 녀석이 세리아드의 브로치를 가져갔어요.
이지.
당장 놈을 쫓겠습니다. 가자.
어쩔 건데 아무도 나 못 이긴다고.
그 녀석 이미 사라진 것 같은데?
그럼 어떡하지?
걱정 마. 이 몸이 있잖아. 브로치의 기운을 느낄 수 있다고.
이건 우리 기사단 임무가 아닐 텐데.
동쪽.
오빵!
그래, 동쪽 방향이야.
동쪽이라면 임시 선착장 방향이야.
제 뽑기 개 잘해가지고 시청자 늘은 듯?
깔끔하게 무시하는군.
인정? 저 뽑기 개잘 떠가지고.
날 쫓아서 여기까지 온 건가?
브로치를 돌려줘!
내놔라 진짜.
너희 이게 뭔지는 아나?
당장 돌려주시지.
이건 너희가 감당할 물건이 아니다.
브로치 내놔! 이 도둑놈아!
그래 가자잉!
저 공격에 당하면 한동안 움직일 수 없을 거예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 뭐야?
받아라! 쓸어버려!
언니가 멀리서 때려줘야 돼.
장난은 이쯤에서 끝내지.
부탁할게요.
뭐야? 팔로우 꺼야 돼? 팔로우 안 크면 쫓아가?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너네가 더 세다고. 말도 안 돼.
이 근처가 추모공원이던가.
당신은 그랑나이츠잖아. 어째서
한때는 그랬지.
그랑로드에게 부끄럽지도 않냐?
전혀.
이 변절자!
<laughs> 잘 가라, 애송이들.
추천인 정류란 같은 거 없을걸요?
아, 이런 꼴은 좀 창피하잖아. 안 그래, 누힐리아?
카르시온!
마침 잘 왔어, 애송이들.
애송이?
그럼 어디 한번 진짜 영웅을 상대해보라.
가자, 너 뒤졌다 진짜. 노일리어.
이 사람 역사책에서 봤던 것 같은데.
설마 그랑나이츠 노힐?
이지. 팍!
병사들은 잘 버텨주었나?
뭐야, 착한 사람이었어?
흑룡은 쓰러뜨렸나?
끝이 없군.
먼저 가십시오, 레온님.
뒤는 제가 맡겠습니다. 여신과 에스프로젠의 영광을!
병사들은 용감히 싸웠고 흑룡은 쓰러졌어요.
다행이군요.
당신의 희생은 헛되지 않았어요.
임아니가 죽였어.
농락당하는 기분이네.
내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그래픽 쩔지?
또 침입자인가?
우린 교단의
있잖아.
그자가 나를...
우가로?
그래.
카르시온 녀석, 대체
우가루, 일단 우가루 새끼 좀 갈기고 죽인 다음에. 저 이거 오늘까지밖에 다이아 없기 때문에 다이아도 다 써버려야겠어요.
카르시온, 거기서!
근성 하나는 인정할 만하군.
여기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다이아가 있는 건데 다이아 다 쓰고 뽑기도 다 하고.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야?
이 소리는 설마...
잠깐, 모두 멈춰!
아, 우가루를 봉인한 곳이 여기였군. 키스톤의 힘이 우가루를 깨운 건가?
안 돼, 그럼 브로치가!
주의가 해결할게! 브로치에서 떨어져, 이 괴물아!
떨어져 이씨!
엄청 강력한 몬스터가 출현했어. 하지만 이게 바로 몬스터의 브레이크 수치야. 브레이크 수치가 0이 되면 몬스터는 브레이크 상태 표시된 속성은 몬스터의 약점 속성이야. 자, 우가루의
속성이 어디 돼요, 이렇게?
쓸어버려! 축복을!
아!
방패의 공격이 막혔.
아, 씨!
내가 꿰뚫어 버릴게.
우가루의 몸이 붉게 달아올랐어요.
힘을 모으고 있는 거야. 어서 피해! 간다!
오! 막아버려! 이 새끼가 이 언니 개쎄지. 변신해야 돼. 변신해야겠지. 변신해서 싸워야지. 11초 후에 변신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죽이지 마! 안 돼! 변신할 거야! 죽이지 말라고! 안 돼!
모두 쓸어주마.
나도 동감이야. 다들 무사하지?
여기까지. 여러분, 지금 제가 이렇게 2시간 동안 그랑사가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저 아마 심심하면 할 것 같음. 방송 끄고 심심하면은 할 것 같아요.
칼리치 경의 명령으로 모시러 왔습니다.
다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